봄의 정원, 이가원. 따스한 햇볕과 꽃이 있는 봄으로의 초대. 봄의 정원은 희망이 있고 여유가 있어 참으로 아름답다. 그리고 그곳엔 행복이 가득하다. 꽃은 바람에 스치어 피고 바람은 구름을 이고 흐르니 우리는 사람과 사람 사이에서 정을 느낀다. 봄의 정원에서 튕겨오는 음률, 때묻은 아저씨의 손가락에서 평화와 정서, 추억이 흐른다. 다홍색 꽃무리에 취한 새들도 초록 무대에 서풋이 앉아 건반을 두드리고 봄의 정원에는 초대받은 사람들이 다정하게 거닌다. 봄의 정원에서 진한 향기 마중 나오니 서둘러 피는 금낭화, 징검다리 건너 고사리손, 모두가 사랑이다. 봄의 정원에서 옹기종기 모여 앉아 마음껏 뛰고 있는 해맑은 모습을 담았다. 맨 가슴에.